중국의 마지막 왕조인 청나라는 1616년부터 1912년까지 약 300년간 이어집니다. 그리고 청나라는 최고의 전성기인 강건성세 또는 강홍건 성세라고 불리면서 135년 동안 태평성대를 보내며 제국의 번영을 누리는데, 이때에 지금의 중국 영토가 완성되었습니다. 전성기의 군주들답게 4대 황제인 강희제가 61년의 긴 재위기간 동안 청제국을 성장시키고 아들 옹정제와 손자 건륭제가 차례로 등극하면서 청나라를 세계 최고의 강대국으로 만들었습니다. 당시 청나라 영토는 외몽골과 티베트를 포함하여 서쪽으로 넓게 퍼져 있고, 남부지방 역시 인도와 네팔에 위치한 히말라야 산맥을 끼고 인도차이나 반도를 맞대어 동쪽으로는 동중국해와 황해가 위치해 있는 엄청난 넓이의 영토를 지니게 되는데, 이렇게 큰 중국 영토를 최종적으로 완성한 황제가 바로 건륭제입니다. 청나라 6대 황제인 건륭제는 1711년 옹정제의 넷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옹정제의 아들은 10명이었지만 그들 중에 4명만이 생존하여 장성한 아들이 삼왕자 홍씨, 사왕자인 건륭제 홍력, 그리고 오왕자 홍주 셋뿐이었고, 나머지 한 명은 옹정제의 재위 중에 태어난 10황자 홍염이었습니다. 다른 황자들의 생모는 한인 출신이었지만 건륭제만이 유일하게 만주족 생모소생의 황자였다고 하는데, 생모가 만주족이어서 건륭제가 후계자가 된 것은 아니고 어려서부터 총명하면서 무술과 사냥술이 뛰어난 건륭제는 할아버지인 강희제의 총애를 받았고, 강희제가 임종 직전에 옹정제에게 황위를 물려주면서 건륭제를 다음 후계자로 지목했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건륭제는 아버지 옹정제의 일을 도우며 정치에 관여하였고, 당시 삼왕자였던 홍씨는 패륵에 불과했지만 사왕자 건륭제만은 국왕도 뛰어넘어 보친왕에 책봉되는 등의 거의 대놓고 옹정제가 건륭제를 황태자이자 후계자로 대우하였습니다. 이렇듯 건륭제의 위치가 공고해 보이자 삼왕자 홍씨는 아버지 옹정제를 괴롭혔던 숙부인 팔왕자 윤사와 손을 잡아 판세를 바꿔보려 하지만 오히려 옹정제의 눈밖에 나는 결과를 가져왔고, 결국 삼왕자 홍씨는 황실 족보에서 제명되었습니다.
반면에 오왕자 홍주는 일찍부터 정치와 멀리하고 형에게 고개를 숙였기 때문에 건륭제 즉위 후에도 상당히 예우를 받았다고 합니다. 워커홀릭이었던 아버지 옹정제가 건강이 악화되어 사망하자 경쟁자가 없었던 건륭제의 즉위 과정은 빠르고 안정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24살의 혈기왕성한 나이에 즉위한 건륭제는 평생 동안을 존경하는 할아버지 강희제처럼 되기 위해 노력했다고 하는데, 먼저 아버지 옹정제가 연금하거나 귀양 보낸 자신의 숙부들을 사면하고 새벽 4시에 일어나 오후까지 정무를 처리하고서는 정무가 끝나면 시를 짓는 것을 무척이나 좋아하여 저녁에는 어김없이 시를 지으며 지냈다고 합니다. 탁월한 시인은 아니었지만 건륭제는 자신의 이름으로 평생 4만 수가 넘는 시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강희제와 아버지 옹정제 때에 쌓아놓은 풍부한 재정과 군사력을 바탕으로 건륭제는 30대 후반부터 국외로 정복사업을 시작했습니다. 1747년 건륭제는 대금천 공격을 시작으로 지방 토사를 진압하고 강희제와 옹정제 때부터 이어온 청나라 최대의 위협 세력인 준가르를 완전히 굴복시키는 데 성공하면서 외몽고를 얻었고, 이 기세를 몰아 위구르족을 공격하여 그들을 복속시킴으로써 신장 위구르 지역을 완전히 청나라의 영토로 만들어 청나라의 국경을 신장 일대까지 넓혔습니다. 건륭제는 새로 얻은 영토를 새롭게 번성하라는 뜻의 신장으로 명명하면서 이렇게 청나라의 영토는 160만 제곱킬로미터나 늘어나 원나라 이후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진 제국의 통치자가 되었는데, 이때 확장한 중국의 국경이 결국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륭제는 미얀마를 대상으로 4차례의 대규모 원정을 하여 1769년 꼼바웅 왕조는 청과 군신 관계를 맺고 청조의 조공을 바치기 시작하였습니다. 1776년에는 대금천과 소금천 원정에 이어 1788년 대만의 반란을 진압하였고 1789년 베트남 원정과 함께 두 차례에 걸쳐 네팔 원정을 하여 지배권을 행사하면서 조공을 받아냈습니다. 건륭제는 이 10번의 원정에서 모두 승리한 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기며 스스로 십전무공이라고 하면서 본인을 10번의 원정에서 모두 이긴 십전 노인으로 불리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건륭제는 여러 차례 원정을 벌이면서도 강희제처럼 최고 지휘관으로 활약하기보다는 전쟁은 장군들에게 맡겨놓고 자신은 독려를 하는 편이었고, 남쪽의 미얀마와 베트남 정벌에 있어서는 막대한 물자와 인력을 쏟아 부었음에도 불구하고 지형과 전염병 등의 문제로 인하여 그다지 큰 성공을 거두지 못하고 형식적인 복속을 얻어내는 데 그쳤는데, 이 정복 과정에서 많은 세금을 낭비하면서 그동안 쌓아놓은 내수 경제를 잃게 되는 계기가 되고 결국 청나라의 국가 재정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건륭제는 할아버지인 강희제와 마찬가지로 자신이 다스리는 영토를 둘러보는 것을 매우 즐겼습니다. 하지만 강희제는 백성과의 소통과 현장 실태 파악을 위해 남순을 자주 했어도 예산을 철저하게 편성하고 아껴서 백성들의 부담이 없었는데, 건륭제의 남순은 한번 움직이면 기본적으로 황제를 보좌하는 황자와 공주, 대신, 환관, 시녀, 요리사, 호위병 등의 3,000명이 움직였고 자주 사치스러운 연회를 열면서 남경, 소주, 항주 등지의 미인들과 어울려 사치와 향락에 빠져 상당한 국고를 낭비하여 이러한 방탕한 행동으로 인해 황후와 자주 다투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건륭제의 치세 동안은 정치, 경제, 문화, 예술 방면에 있어 최고의 황금기를 맞이하였고, 농업기술 발달로 농경지가 늘어나며 수확량이 대량으로 증가하게 되면서 감자, 고구마, 옥수수 등의 해외 작물이 대거 유입되어 식량이 풍부해짐에 따라 청나라의 인구는 무려 3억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건륭제는 막대한 문화사업을 단행하여 각지의 시인과 화가들을 독려하였고, 특히 문신, 학자, 기록관 등의 4천여 명을 동원해 당대의 모든 서적을 분야별로 정리하여 편찬하게 하였습니다. 이로써 10여 년에 걸쳐 7만 9천 권으로 이루어진 중국 최대의 총서 사고전서를 편찬하여 중국 문화에 공헌하기도 하지만, 사고전서를 편찬하는 과정에서 적지 않게 문자의 옥도 단행하면서 청조의 통치에 있어서 불리한 내용이 기술된 책은 훼손하거나 금서로 만들어 문화에 대한 탄압도 빈번히 일어나게 됩니다. 예술을 사랑하던 건륭제는 궁궐 증축에도 힘을 썼는데, 그는 아버지 옹정제가 만든 원명원이라는 베이징에 있는 후원을 좋아하여 원명원이 서양과 동양이 서로 만나는 화합의 장이 되기를 원했던 마음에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의 바로크 양식에 중국의 미가 합쳐진 새로운 후원으로 증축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18세기 최대 번영을 누리던 청나라도 19세기부터는 암흑의 길을 걷게 됩니다. 19세기는 청나라의 흑역사라고 말할 정도로 내리막길만 걷다가 20세기 초에 멸망하게 되는데 이 쇠퇴의 시발점이 바로 건륭제 말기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건륭제의 통치 시기는 1760년 영국의 산업혁명이 시작되는 시기와 맞물리며 유럽 여러 나라들이 본격적으로 해외 진출의 꿈을 꾸게 되는 전 세계적인 전환기였고, 세계사의 3대 사건인 산업혁명, 미국 독립전쟁과 프랑스 대혁명은 세계의 세력 구도를 변화시켰는데, 하지만 건륭제는 이 시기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였고 당시 영국의 끈질긴 무역 협상 시도에도 불구하고 청나라는 부족한 것이 없다며 쇄국 정책을 펼쳤습니다. 사실 건륭제는 해외 다른 문물의 유입으로 인하여 황제의 절대적인 통제력이 약화되고 서양 상인과 한인이 결탁하여 반청 운동을 일으킬까 염려한 나머지 1757년 대외 무역항을 광주로만 제한하고 이때부터 1842년 남경조약을 체결할 때까지 서양인의 대외 무역은 광주에서만 허용하는 광동무역체제가 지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건륭제는 만년에 화신을 총애하였는데 당시 청나라가 쇠락한 데에는 화신의 엄청난 부정부패가 커다란 요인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만주족 정홍기 출신의 화신은 처음에는 청명하고 총명했던 관리로 만주어, 중국어, 몽골어, 티베트어 등의 4개 국어에 능통하고 외모도 준수하여 건륭제는 그를 너무나도 신임하였고 거의 국가 직책의 절반에 가까운 자리를 그에게 쥐어주었습니다. 그리고 화신은 공주까지 며느리로 맞으며 건륭제와 사돈관계를 맺게 되면서 황제의 총애를 등에 업은 화신은 자신에 대해 안 좋은 평을 했던 사람들을 하나 둘씩 제거해 나가고 개인 재산을 축적하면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건륭제가 죽은 후 화신은 수많은 죄목으로 처형을 당했는데 그때 몰수된 재산의 규모가 어마어마하여 당시 청나라 총예산의 15년치가 넘는 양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황제는 황제대로 재산을 모아 건륭제 후기는 군신 모두가 건국시에 첨령했던 기풍을 버리고 재산 모으기에 열중하며 사치풍조에 젖어들었고, 화신을 죽인 아들 가경제도 몰수한 화신의 재산을 모두 궁중에 운반하여 자신의 소유로 하였기에 백성들은 화신이 죽으니 가경제가 배부르게 먹었다고 하면서 가경제의 행동을 비꼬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특권 계층의 부정부패와 사치풍조는 결국 민심의 동요를 일으켜 건륭제 이후 청나라는 급속하게 기울었고 1774년부터는 각 지역에서 농민 반란이 일어나기 시작하여 1796년 이른바 백련교의 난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건륭제는 중국 역사상 최초로 자의에 의해 퇴위한 황제입니다. 건륭제는 존경하는 할아버지 강희제의 61년 치세라는 대기록을 깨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1795년 재위 60년 만에 퇴위하여 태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건륭제의 아들 가경제가 즉위하지만 건륭제는 퇴위 후에도 권력을 아들에게 주지 않고 사실상 실세로 군림하며 4년을 더해 재위 기간이 64년으로서 중국 사상 가장 오랫동안 권력을 쥐었던 황제로 기록되고 있습니다.